아니 놀아. 아이씨.
갑자기.
형 해봐 형. 야 이거 다 외워야 돼.
아 살려줘. 안 웃기잖아.
아, 왜? 나 매점 가게. 매점. 빵. 매점 가게.
뭐 어쩌라고.
매점 간다고. 아, 너 거 사준다고.
나 메론빵.
메론빵?
어떻게 될지 모른다 야.
미안해, 내가 이런 거 한 적이 없었어.
야.
형 고등학교 시절로 돌아가면 되잖아.
야. 야! 애정 가게!
하지 마.
너 거 사다 줄게!
진짜?
뭐 먹고 싶은데?
나 포카리 스웨트.
돈은 줘야 될 거 아니야!
사준다며.
말 잘한다.
우리 엄마 뽀뽀, 우리 아빠 뽀뽀, 우리 엄마 뽀뽀가 제일 좋아. 우리 엄마 뽀뽀가 제일 좋아. 너무 고소한 나를 못 먹세요. 이야, 감사, 감사, 우왕 감사. 정말 정말 좋아요. 못 먹겠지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 초대권이 2월 달에 2장밖에 없어.
안 가? 안 가. 뭐 간대? 왜? 그럼 정말에 갑자기 이렇게 된 거야?
이거 별로 문제점이 아닌 것 같아. 아니, 니네 둘은 오지 마.
나 가도 돼?
어, 와. 너네 둘 오지 마. 니네들 사서 와.
삐졌다! 삐졌다!
삐졌어. 너네 안 놀아.
나는 예매해서 가야지. 취소표 계속 구해야지.
와, 멋있다.
취소표 나올 때까지.
니네 둘 오지 마. 우리는 총각네 야채 가게나 보러 가자.
그래! <laughs> 총각네 야채 가게.
우린 살아남았다. 우리가 악어고 우리가 정장을 지배한다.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누가 가장 강한가?
제가 제일 강합니다.
누가 가장 독한가?
제가 제일 독해요.
12시간만 버텨라. 살아서!
Let's go! 자, 과연 뭐가 나올지. 자!
날씨가 따뜻하고 좋을 때 하겠습니다. 어우, 맑아. 네.